무더위가 잠잠해지고 서늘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가족, 친구들과 함께 나들이 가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저도 가을을 맞아 부산 기장에 위치한 놀이동산에 한번 가봤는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와! 선배 저기. <laughs>
오. 손 흔들어, 손 흔들어.
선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laughs> 아까 조금 가벼운 거 탔으니까 아, 이번에는 좀 스릴 넘치는 걸로.
끝났나?
한 가지가 더 남았습니다. 이제 찐맛.
진짜?
찐맛. 가장 인기 있는 어트랙션이 있다.
자이언트 스플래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아시아에서도 거의 최초로 들어온 기종이고 국내에서는 유사한 어트랙션이 없어요. 마치 바이킹 같기도 하고 롤러코스터 같기도 한 어트랙션이기 때문에 어 가장 뭐 재미있고 추천하는, 그리고 각종 인플루언서들도 타보시고 가장 재밌어 하시는 네, 어트랙션 중에 하나입니다.
좀 추천하는 코스 같은 게 있다면 어...
오랫동안 즐기실 계획으로 오신다고 하시면은 오전 열 시에 오셔서 인기 있는 자이언트 디거나 스윙 종류를 먼저 타시고 오후 두 시에 이제 퍼레이드를 보고 그리고 야간 퍼레이드까지 즐기시는 코스가 있고, 체류 시간이 짧기 때문에 좀 임팩트 있는 것만 즐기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오후 한 시쯤에 오셔서 이제 두 시 퍼레이드 공연을 보시고, 낮에 하는 퍼레이드와 저녁 퍼레이드가 틀리니까 그 시간대에 맞춰서 오후에 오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과 서울의 차별점이 있다면?
테마와 그 실내 실외 공간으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서울 롯데월드 어드벤처 같은 경우에는 지구마을이라는 테마로 해서 실내와 실외 공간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야외 테마파크라서 건축물과 조형물까지 테마에 맞게끔 꾸며져 있는 것이 조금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에 오픈한 테마파크이기 때문에 상징하는 어트랙션들이 특징적인데, 아무래도 자이언트디거, 자이언트스윙 같은 경우에는 서울 롯데월드 어드벤처보다 상위 호환된 기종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방금 말씀드린 어트랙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최초로 들어온 어트랙션들이기 때문에 다른 테마파크들과 비교해서도 굉장히 좀 경쟁력 있는 어트랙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즌 콘텐츠 같은 게 어떤 게 있는지,
어, 저희가 크게 가을 시즌 컨텐츠는 추수감사절이라는 테마와 호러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린이들이 노는 조이풀 메도우존 같은 경우에는 추수감사절 느낌으로 짧은 공연과 함께 그런 컨셉으로 되어 있고, 저녁에 야간에 이루어지는 퍼레이드 같은 경우도 조금 더 호러, 몬스터적인 컨셉으로 되어 있어서 그렇다고 너무 공포스럽지 않아서 온 가족이 전 연령대가 함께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계절에 맞게끔 시즌 축제들을 하고 있어요. 십일월까지는 저희가 가을 시즌으로 진행하고 십이월부터는 크리스마스나 겨울 컨텐츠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사람이 가장 없는 요일이나 시간대가 있다면
화요일이 아무래도 미니 퍼레이드로 진행되다 보니까 어드벤처 부산 같은 경우는 공연이 조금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공연도 함께 보러 오시는 손님들이 많으세요. 그런 손님들은 아무래도 화요일을 조금 적게 오시다 보니까 순수히 놀이기구만 타시기에는 즐기시기에 좋은 요일인 것 같습니다.
개설 예정인 놀이기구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여섯 개의 어트랙션을 더 추가로 도입할 예정인데요. 이십오 년도에는 어린 유아 손님부터 가족들이 좀 즐길 수 있는 패밀리형 놀이기구이 총 네 종이 들어올 예정이고, 이십육 년에는 이제 조금 더 스릴형 이제 어트랙션들이 두 종이 더 추가될 예정이 있습니다.